안녕하세요. 차알못탈출기입니다. 겨울철이 되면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되는 일이 많아지는데요. 오늘은 추운 날씨에서 자동차 배터리를 오래 유지하는 방법과 관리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겨울철 자동차 배터리 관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온이 낮아지면 배터리 성능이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방전을 방지하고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 겨울철 배터리 방전 원인. 기온이 낮아지면 배터리 내부의 화학 반응이 느려지면서 출력이 감소합니다. 특히 영하의 날씨에서는 배터리 성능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조등, 열선, 히터 등 전기 소모량이 많은 기능들을 사용하면 방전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이. 배터리 방전을 막는 관리 방법. 첫 번째, 주기적인 배터리 점검이 필요합니다. 배터리의 전압과 충전 상태를 확인하고 배터리 단자가 부식되지 않았는지 체크하세요. 만약 단자가 녹슬거나 오염되었다면 전용 세척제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차량을 오래 세워두지 마세요. 겨울철에는 최소한 이틀에 한 번씩 시동을 걸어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간 운행하지 않는다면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한 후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이세요. 블랙박스 상시 전원이나 차량 내 전자기기가 지속적으로 전력을 소모하면 배터리가 빨리 방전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시동을 끈 후에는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배터리 교체 시기 및 대처 방법. 배터리는 일반적으로 삼에서 오 년 주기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시동이 걸릴 때 힘이 없거나 시동을 걸기까지 오래 걸린다면 배터리 교체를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배터리가 방전되었다면 점프 스타터나 부스터 케이블을 이용해 긴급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가 자주 방전된다면 교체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겨울철 자동차 배터리 관리를 철저히 하면 방전 걱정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관리 방법을 참고해서 안전한 겨울철 운전하세요. 지금까지 차알못탈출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